여러분 잠깐만요. 자, 중요한 거 하나 안 했습니다. 자, 이거를 이거 피씨에선 잘 나오는데 잠시만요. 어, 자, 이거 작업하실 때 하... 앞에 요거를 보셔야 돼요. 요게 바로 뭐냐면은 touch disabled가 뭐냐면은 이거는 여러분이 얘를 하면은 지가 알아서 터치가 가능한지 안, 안 가능한지 에이치티엠엘 element에다 넣어주거든요. 즉 제가 앞에다가 붙인 이, 이 모든 거 있잖아요. 이런 것들은 아이폰에서 작동 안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아이폰에서 보면 어떻게 보여지냐면은 피씨에서는 이렇게 지금 되게 깔끔하게 잘 되는데 아이폰에서 한번 볼게요. 아이폰에서 보면은 그냥 이렇게 나와요. 이렇게 이렇게 되게 못생기게 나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작업을 하셔야 돼요. 어떻게 작업하시냐면은 단 한 줄 터치 뭐지? 터치 여기 있다. 아이폰처럼 터치가 되는 곳에서는 여기에 이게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이 element 가져와서 이제 이렇게 하면 되겠죠. 뭐 하냐면은 <clears throat> 어, 아이폰 같이 터치가 되는 데에서는 네가 딱히 별다른 거 하지 말고 overflow auto만 줘라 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얘는 평소에 작동 안 해요. 평소에 작동 안 하고 아이폰 모드에서만 작동합니다. 근데 아이폰 모드에서 정말 이렇게 하는 것만으로 스크롤 스마트 뭐냐 나이스 스크롤 쓴 것처럼 이렇게 깔끔하게 됩니다. 여기까지.